네, 마인크래프트 잼잼입니다. 아까 그거는 안 보였기를 바랍니다. 이거는, 아, 뻥이고 오늘 제가 할 것은 티엔티 위력을 검사할 것입니다. 이미 redstone이 나왔지만 저는 라이터로 할 것입니다. 그럼 실험을 시작해 봅시다. 그렇다면 티엔티 한 개의 위력을 실험해 봅시다. 과연 얼마가 터질까요? 과연, 과연, 두구두구두구. 올, 올. 셌습니다. 그는 셌습니다. 그래서 사라졌습니다. 이번에는 티엔티 네 개를 해보겠습니다. 공평을 위해서 네 개 다 터트려 보겠지요. 과연, 이건 아니잖아. 잠깐만. 잠깐만. 시작하자. 과연, 어우야, 세네. 세네. 이거, 이게 손에 기름 묻어가지고 이게 잘 안되네. 그러면 아홉 개. 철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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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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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과연 어떤 실험을 보여줄지. 더줘라! 돼지 버텨냄? 그보다 이게 좀 좋네. 세네, 이게? 왜 이렇게 세? 돼지 좀 죽으면 좋겠구나. 그렇지, 잘 죽었다. 삐우. 음. 그렇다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아이, 열넷, 열다섯, 이건 꺼지고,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아이, 열여덟, 열일곱, 열여덟, 일곱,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다섯 개. 자, 그럼 갑니다. 스물다섯 개. 과연 위력은, 과연, 오, 소름. 이로써 저의 일 편? 일 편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는 끝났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